창세기 43장 1절부터 15절 말씀까지입니다. 창세기 43장 1절부터 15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으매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와 우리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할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우리 아버지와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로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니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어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여호와 앞에 서니라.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라. 정말입니까? 권사님, 정말 그럴 수 있겠습니까? <laughs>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는 것은 복 받으려고 믿고 좀 내 인생이 잘 되기를 바라는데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이 자꾸 내려놓으라고 해요. 포기하라고 합니다.
생태 같은 내 자식, 내 재산, 내 소중한 것 자꾸 주님에 내려놓으라고 해요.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나는 하나님 믿고 기도하면서 이것만은 하나님 좀 주시길 원하고 이것만은 좀 하나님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있는데 때로는 하나님 야속하게도 그 기대마저 꺾어버릴 때가 있어요. 자식을 먼저 데려가기도 하고 부모님이 아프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상황이 찾아옵니다. 이것만은 정말 하나님 안 됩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도 하나님 뺏어가실 때가 있어요. 너무 야속하신 거죠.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만한 믿음이 있을 때는 괜찮은데 그러지 못할 때는 감당하기가 힘들어요. 배신당했다는 소위 생각도 들기도 하고 하나님 왜 이러시나 하는 생각 들기도 하고 정말 하나님 정말 좀 이상해진 거 아닌가라는 생각 들기도 하고 오만 생각이 다 듭니다. 왜 하나님은 내가 소중한 것을 그렇게 빼앗아 가시려고 하실까요? 아니 왜 내려놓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기를 원하지 않으시죠. 우리 다 압니다. 하지만 우리는 나도 모르게 자꾸 하나님보다 그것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나에게 우상이 되고 독이 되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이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돌려받음으로 새롭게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청년들, 학생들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나만의 보물, 스마트폰, 아니면 직장, 여러 가지 있겠죠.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아마 대부분 자녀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 입장에서는 자녀들이 우리보다 잘 되기를 바라고 또한 자녀가 아프면 내가 대신 아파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우리 어머니들은 내 자녀 대신 군대에 가라고 해도 가실 분이 많죠? 저는 그렇다 생각합니다. 자녀를 위해서라면 못할 게 무엇이겠습니까? 할 수 있으면 다 해주고 싶은 것이죠. 뉴질랜드에서 이민 오신 분들 바라보면요, 한국에서 다 뭔가 해보신 분들이에요. 근데 자녀들을 위해서 오셨는데 그 육체노동 다 육체노동이죠. 청소, 식당, 여러 일들, 택시, 여러 일들이 전부 다 몸으로 다 해야 되는 일들입니다. 한국에 있을 때는 다 대기업에서 하신 분들인데 왜 그렇습니까? 자식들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특히 귀하게 자녀를 얻은 집일수록 이 자녀에 대한 사랑이 애틋합니다. 우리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귀한 자식일수록 어떻게 해요? 내어놓고 키워라. 좀 스스로 독립할 수 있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내어놓고 키우란 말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무 오냐 오냐 하면 독립성도 없어지고 자기 혼자 결정하지 못하고 자꾸 부모에게 밀착하고 부모와 떨어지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내 자녀를 내가 정말 아끼려고 하고 내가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하나님은요, 싹 떼어놓습니다. 그럼 잘 한번 보십시오. 야곱을 한번 보십시오. 야곱에게 12명의 자녀들 중에 어떤 자녀가 제일 소중한 자녀입니까? 요셉과 베냐민이죠. 자기 사랑하는 아내 라헬의 소생입니다. 더군다나 라헬이 베냐민을 출산하다가 죽어요. 베냐민은 어린아이지만 그 앞에 태어난 요셉에 대한 사랑이 애틋했죠. 이 아이만큼은 내가 키우겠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셉을 다른 자식들보다 더 편애했습니다. 채색 옷을 입히고 내 눈에 좋은 곳으로 좋은 방향으로 키웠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버지 야곱은 다른 아들들보다 요셉을 어떻게 해요? 조금 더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자녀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버지가 요셉만 사랑하고 나는 좋아하지 않아 라고 받아들입니다. 이것이 편애의 무슨 점입니다. 아버지는 어때서 어떻게든지 이 요셉을 잘 키우고 싶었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아버지가 요셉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형제들은 요셉을 미워했어요. 아버지가 요셉에게 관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형들은 요셉을 죽일 듯이 미워했어요. 사랑이 독이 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요셉이 형이 어떻게 지낸지 보러 왔을 때 죽이려고 하고 요셉을 애굽에 팔아버립니다. 그만큼 미워했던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야곱이 음부에 내려가려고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말이면 죽고 싶었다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요셉은 라헬 그 자체예요. 가장 소중한 아들입니다. 그 아들마저 하나님이 빼앗아갔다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남은 애가 베냐민입니다. 여러분, 요셉보다 베냐민을 더 애지중지했겠죠. 이제는 절대 눈밖에 내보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집 1km 이내에 가지 못하도록 아마 딱 붙들어 놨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요셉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야곱이라면 요셉 내어놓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가장 소중한 그거 지금 내놓으라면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 못 내놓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내려놓아야 할 때 그 시기, 아니 내가 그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내려놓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딱 때가 되면 하나님이 딱 내어놓으라는 거예요. 곡식이 떨어져서 자기 아들들에게 애굽에 가서 곡식을 사오라고 시켰는데 돌아왔는데 두 가지 놀라운 소식을 전합니다. 첫째, 애굽의 총리가 자신들을 총리로, 자신들을 정탐꾼으로 생각하고 시므온을 잡아 가두었다는 소식입니다. 둘째는 베냐민을 데려오지 않으면 시므온은 풀려나지 못하고 앞으로 곡식은 절대 살 수 없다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습니다. 베냐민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 말을 들은 야곱이 어떤 반응을 합니까? 창세기 42장 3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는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스올이 음부예요. 나 죽는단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베냐민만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 형도 죽고 베냐민 남았는데 베냐민만 데려간다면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죠? 저라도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만약에 이 말을 애굽의 감옥에 있는 애굽에 있는 시므온이 들었다면 어떤 생각했을까요? 나도 아들인데 아버지는 베냐민만 생각한다. 아니, 시므온은 베냐민을 데려오라는 그 말에 아버지가 어떻게 반응할지 다 알았을 거예요. 절대 우리 아버지 베냐민 내려놓지 않을 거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왜 베냐민을 데려오려 했을까요? 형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테스트하기 위함이죠. 근데 요셉은 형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베냐민을 데려오라 하겠지만 아버지 야곱에게는 일생일대에 정말 찾아오지 않았으면 좋았을 선택의 기로 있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애지중지하는 자식일지라도 내 힘으로 그 자식 지키지 못합니다. 자식이 아프면요, 질풍노도의 사춘기 시절을 겪으면 그 자녀를 도와줄 수 없어요. 그 자녀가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나쁜 이야기를 듣고 속이 아파서 힘들어하고 이런저런 힘들어할 때 그 아픈 마음까지 우리 부모가 도와줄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 부모의 한계입니다. 아무리 많은 걸 서포트한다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자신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느 분은 말하기를 자녀를 손님이라 생각하라 하지요. 자녀를 손님이라고 생각하라 하더군요. 결혼하기 전까지 내 집에 머물고 있다가 때가 되면 떠나는 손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좀 집착을 덜 할 것 같아요. 떠나갈 때는 섭섭하지 않을 것이고 내 품에 있을 때에도 집착하지 않을 것이지요. 내 자식, 내 새끼라고 생각하면 나도 모르게 집착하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왜? 내가 볼 때마다 부족하거든요. 우리가 좀 더 오래 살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늘 선택할 때마다 불안해요.
그러니까 자꾸 간섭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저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부모의 선택이 다 맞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내가 선택하고 살아왔던 것들로 그 길로 갔다면 우리가 더 좋은 인생이 될 수도 있었겠죠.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 집착에서 좀 벗어나려고 한다면, 손님으로 생각한다면 조금 거리를 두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내 자녀가 내리는 결정에 조금 거리를 두고 생각하면서 한번 동의할 수 있는 용기, 또한 맡길 수 있는 용기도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때가 되어 집을 떠날 때에는 자식도 감사함으로 떠날 수 있고 부모도 즐거운 마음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명절이나 휴가 때 찾아봤을 때 기쁜 마음으로 품어주고 또한 자식도 기쁜 마음으로 집에 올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좋은 가족, 좋은 부모 자녀 관계가 아니라 부담스러운 부모 자녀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여러분 야곱과 베냐민 보시면 너무 밀접되어 있습니다. 이제 베냐민은 아버지의 분신 같은 존재예요. 어찌 보면 베냐민은 하나님보다, 야곱은 하나님보다 베냐민을 더 소중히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자식이 우상이 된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자식이 우상입니까? 야곱처럼 이렇게 베냐민을 끼고 돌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자식이 우상된 가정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식에 쩔쩔매는 것이죠. 어찌 보면 야곱에게 베냐민은 마지막 신앙의 테스트입니다. 제가 아는 선교사님이 선교지로 가시기 전에 자기는 나름대로 내려놓고 다 내려놓았다고 생각했는데 자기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것마저 내려놓으라 하더랍니다. 정말 마음속에 섭섭하더랍니다. 요것만은 좀 가지고 가고 싶었는데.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저는 베냐민을 보면서 베냐민을 내어놓아야 하는 기로에 선 야곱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떠올랐습니다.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죠. 창세기 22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기 위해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합니다. 우리 성경을 읽을 때 너무 자주 듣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지만 내가 정말 아브라함이라면 정말 그럴 수 있을까 생각되죠. 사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드리라는 이 번제, 이 말씀은 두 가지 관점에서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첫째는 이삭은 하나님께 주신 약속의 자녀예요. 하나님이 주신다고 한 약속을 죽이라고 하니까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 주시지 않았어야죠. 분명히 약속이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은 인신제사를 받지 않아요. 그러니 두 번째 조건으로도 하나님 이 말씀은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사단이 주는 말씀이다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이 순종해요.
한치의 머뭇거림 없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얼마나 급하면 이렇게 막습니다. 창세기 22장 12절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러분, 과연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으로 이삭을 번제로 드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드릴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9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히브리서 11장 19절 나왔죠? 예, 다시 떼어주십시오. 제가 읽어드려야 되겠네요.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라. 아브라함이 이 가지 믿음이 성장했어요. 약속의 자녀니까 죽인다 하더라도 다시 살려줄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이 이까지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이 정도면 됐습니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아니다. 너희들은 이까지, 이 정도의 믿음까지 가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원하지 않아요. 우리는 욥과 같은 시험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정도로 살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 욕심이 많으셔요. 물론 다 그렇게 하진 않겠죠. 아마 수요 기도회까지 오시는 여러분들에게는 <laughs> 죄송하지만 하나님 요구하실 수도 있어요. 그 정도까지 다 오도록 해라. 하나님 언제든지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시듯 야곱도 테스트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아브라함이 한번 꺾어집니다. 환도뼈가 미골되잖아요. 그 이후로 평생 쩔룩거리며 살아요. 그러니까 자기 힘으로 살아왔던 야곱이 이제부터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도움으로 살아가는 인생, 하나님 복을 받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결정적 계기였죠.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야곱이 이 정도로 하나님께 시험받았다면 그 앞으로 이제 만사 형통이 돼야죠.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세겜에서 외동딸 디나가 강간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베냐민을 출산하다 죽습니다. 가장 소중한 다 잃어버려요. 요셉이 살아있지만 죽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베냐민도 내어놓아야 돼요. 하나님이요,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는데 어디까지요? 정말 마지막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까지 내어놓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야곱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까? 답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창세기 43장 13절 14절에 이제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다 내어놓습니다. 이거는요, 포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제 야곱이 아, 이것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구나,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이구나 라고 깨닫고 내어놓습니다. 베냐민을 내 손에서 하나님께 맡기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흔히 하나님께 맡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내가 하나님께 맡겼으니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주시겠지라고 기대하면서 맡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이 야곱처럼 잃게 되면 잃겠습니다라는 결단까지 모든 결과를 다 내어놓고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쪽으로 되기를 바라면서 맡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내 자식에서 이제 어떤 자식입니까? 하나님 자식으로 맡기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 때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직장 꿈을 맡기라고 할 때가 있어요. 나는 이것을 가고 싶은데, 나는 저거 하고 싶은데 내려놓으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뭘 요구하는 걸까요? 그것을 네 꿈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다시 하나님께로 받아서 내 꿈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드리면 그 하나님이 그것을 나의 꿈으로 심어주셔서 소명으로 심어주신다. 그래서 맡기라는 거예요. 베냐민은 네가 키우는 것이 아니라 누가 키워준다고요? 하나님이 키워준다는 것을 믿으라고. 그래서 맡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녀를 맡겨야 돼요. 여러분, 소중한 걸 드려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다시 돌려주시면서 사명을 주시고 그 자식이 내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식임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을 내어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은 그것을 끝까지 움켜쥐고 있는데 내 손을 벌리면서 내어놓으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쥐고 있으면 쥐고 있을수록 내 자식은 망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자식이라 믿고 내어놓아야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 방법으로 인도하시는데 내가 잡고 있으면 그 길을 틀어막기 때문에 내어놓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꿈, 내 소중한 것, 내 자식 내어놓아야 돼요. 잃으면 잃을 것이다 라는 고백으로 내어놓아야 돼요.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내어놓았던 것처럼 내어놓았을 때 다시 생명을 얻고 결국 야곱이 베냐민을 내어놓자 요셉까지 다시 다 얻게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가 내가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이 내어놓으라 할 때는 아, 하나님께서 이것을 내게 맡기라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계시고 맡기심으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시고 또한 새롭게 하실 것을 믿고 맡기시고 또 내어놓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